안녕하십니까? 부여군청 시민봉사과 지적재조사팀입니다. 주민 여러분을 찾아뵙고 지적재조사지구 주민설명회를 개최하여야 하나 코로나19 장기화로 부득이하게 온라인 주민설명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코로나19 확산 예방을 위한 부득이한 조치로 주민 여러분의 많은 양해와 이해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2021년도 지적재조사 사업을 위한 온라인 주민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지적재조사 사업에 대한 설명, 두 번째 2021년도 사업지구에 대한 설명 및 추진 절차, 세 번째 부여군 선행 사례 설명, 네 번째 홍보 영상 시청, 다섯 번째 협조사항, 마지막 자주 하는 질문 순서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지적재조사 사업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적재조사 사업이란 토지의 실제 현황과 일치하지 않는 지적 공부의 등록사항을 바로잡고 종이에 구현된 지적을 세계 측지계의 디지털 지적으로 전환하는 사업으로 국토의 효율적 관리 및 국민의 재산권 보호에 기여하는 사업입니다. 현재 사용 중인 지적도는 일제강점기인 1910년대 만들어진 지적도로 100여 년의 세월이 지나는 동안 지형의 변화와 측량기술의 발전 등으로 실제 토지 이용 현황과 불일치하여 지적 불부합지가 전체 국토의 약 15%에 달하고 있어 경계를 놓고 매년 벌어지는 행정소송 비용만 연간 약 4천억 원에 달합니다. 따라서 디지털 시대에 맞는 정확한 지적도가 필요하며 지적 재조사를 하게 되면 기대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토지의 경계가 분명해짐에 따라 경계 분쟁이 감소하게 되며 지상, 지표, 지하의 정보를 등록함으로써 국민의 재산권을 보호할 수 있게 되며 토지 경계 확인을 위한 지적 측량 비용이 감소하게 됩니다. 또한 지적도상 땅의 형상이 반듯해지고 도로가 없던 땅을 도로에 접하게 할 수 있어 토지 이용 가치를 높이고 아울러 행정서비스 향상에도 기여합니다. 지금부터 2021년 부여군 지적재조사 지구를 소개하겠습니다. 2021년도 사업지구 개요입니다. 2021년 부여군 사업대상 지구는 총 2개 지구로 부여읍 동남 3지구, 구룡면 논티 1지구입니다.
두 개 지구의 전체 필지수는 2519필지이고 면적은 123만 1889.6제곱미터입니다. 사업기간은 2021년 1월부터 2022년 12월까지로 총 2년에 걸쳐 시행되며 사업비는 4억 5,897만 7,200원이며 전액 국비를 보조받아 시행합니다. 사업 시행자는 부여군수입니다. 첫 번째는 부여읍 동남 3지구입니다. 동남 3지구의 위치는 부여읍 동남리 39-4번지 1원입니다. 필지수는 2023필지이며 면적은 96만 4,456.6제곱미터입니다. 사업비는 3억 6,733만 6,200원이고 토지 소유자 수는 799명입니다. 두 번째는 구룡면 논티 1지구입니다. 논티 1지구의 위치는 구룡면 논티리 1-3번지 1원입니다. 필지수는 496필지이며 면적은 26만 7,433제곱미터입니다. 사업비는 9,664만 1,000원이고 토지 소유자 수는 235명입니다. 지적 재조사 사업 추진 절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업 절차는 총 8단계로 구성되어 있고 실시 계획 수립부터 등기 정리까지입니다. 먼저 사업지구 지정에 관한 사항입니다. 토지 소유자 총수의 3분의 2 이상과 토지 면적 3분의 2 이상의 토지 소유자의 동의를 받아야 충청남도에 사업지구 지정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지적재조사 측량에 관한 내용입니다. 지적재조사 사업의 측량, 조사 등은 지적측량 수행자를 선정하여 측량을 진행하고 측량은 국비로 실시하기 때문에 토지 소유자는 측량비 부담이 없습니다. 그리고 지적재조사 측량의 경계 설정 기준입니다. 첫 번째는 지상 경계에 다툼이 없는 경우에는 점유하고 있는 현실 경계를 기준으로, 두 번째는 토지 소유자들이 합의한 경계에 의한 경계로, 세 번째는 지상 경계에 다툼이 있는 경우에는 등록 당시 조사한 경계, 즉 도면에 등록된 경계대로 경계를 결정하게 되어 있으며, 네 번째는 지방 관습에 의한 경계로 결정하게 됩니다. 다음은 경계가 확정되어 사업이 완료되는 과정입니다. 일단 경계 결정은 경계결정위원회의 의결을 거쳐 결정되며 경계 결정에 대한 이의가 있는 경우 60일 이내에 이의 신청서를 제출하실 수 있습니다.
이의 신청서가 접수된 경우 2차 경계결정위원회 의결을 거쳐 결정서를 통보하며 받은 날로부터 60일 이내에 행정심판이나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이의 신청이 없거나 이의 신청 결정에 불복 의사 표명이 없을 때 행정소송을 제기한 경우 판결이 확정되었을 때 최종적으로 경계가 확정됩니다. 경계가 확정된 후 기존의 지적 공부는 폐쇄하고 새로운 지적 공부를 작성한 뒤 등기를 촉탁하며 사업이 마무리됩니다. 경계 확정으로 지적 공부상 면적이 증감된 경우 조정금을 산정하게 됩니다. 면적이 늘어나는 경우에는 조정금을 납부하여야 하고 면적이 줄어드는 경우에는 조정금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감정평가액을 기준으로 조정금을 산정하지만 토지 소유자 협의회에서 요구한 경우에는 지적재조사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개별 공시지가로 산정할 수도 있습니다. 부여군 지적재조사 선행 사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도로가 없던 땅을 도로에 접하게 해준 맹지 해소 사례입니다. 두 번째, 지적도상 땅의 형상을 반듯하게 한 토지 모양의 정형화 사례입니다. 이처럼 지적재조사 사업은 맹지 해소와 토지 정형화를 통해 토지 이용 가치를 높이고 아울러 행정서비스 향상에도 기여합니다. 지적재조사 사업의 이해를 돕고자 국토교통부에서 만든 홍보 동영상을 시청하시겠습니다. 다음은 주민협조 사항입니다. 지적재조사 사업은 주민의 참여와 합의로 사업을 시행합니다. 토지 소유자 협의회 구성 및 운영, 경계점 표지 설치, 자료 조사 및 측량 수행에 따른 토지 출입 시 적극적으로 협조하여 주시기 바라며 사업 추진 시 다양한 의견 제출 및 참여를 통하여 사업 완료 후 경계 확정에 따른 갈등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지적재조사 사업 임시 경계점 표지 또는 경계점 표지는 훼손하여서는 안 되며 임시 경계점 표지 또는 경계점 표지를 이전 또는 파손하거나 그 효용을 해치는 행위를 한 자는 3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되오니 의견이 있으신 경우에는 훼손하지 마시고 부여군청 시민봉사과 지적재조사팀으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두 장의 동의서를 받아보시고 같은 동의서 두 장을 보낸 것이 아닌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한 장은 사업지구 지정 신청을 위한 사업지구 지정 신청 동의서, 다른 한 장은 앞부분에서 설명드린 토지 소유자 협의회를 구성하는데 토지 소유자의 동의가 필요하기에 보내드리는 동의서이오니 두 장 모두 작성하셔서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연락처와 서명 부분을 빠짐없이 기재하여 우편이나 팩스 등 편하신 방법을 선택하여 제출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지적재조사 사업을 진행함에 있어 토지 소유자분들이 자주 궁금해하시는 내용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개인 토지 안에 공용도로가 포함된 경우 보상이 가능한가요? 지적재조사 사업이 도로를 보상해주는 사업은 아니지만 다수가 사용하는 공용도로인지의 여부를 고려하여 군유지나 국유지로 도로 면적을 편입 후 조정금을 지급하는 경우도 있으므로 향후 경계협의 단계에서 판단 가능한 사항입니다. 면적 증감에 따른 취득세, 양도소득세 납부 및 등기 정리는 어떻게 하나요? 지적재조사 사업 결과 면적 증가 시 취득세, 면적 감소 시 양도소득세는 납부를 하지 않고 등기 정리는 관할 등기소에 부여군에서 신청합니다. 도로를 새로 만들어주는 사업인가요? 실제로 도로가 존재하는 부분은 토지 소유자와 사전 협의를 거쳐 도로 부분만큼 국공유지에 편입하는 경우도 있지만 기존 현실에 없던 도로를 새롭게 만들어주는 사업은 아닙니다. 개발과 관련 있는 사업인가요? 개발과 관련 있는 사업이 아닙니다. 지적재조사 사업은 측량을 통해 지적도상 경계와 현황이 불일치하는 경계에 대해 협의를 거쳐 새롭게 정비함으로써 토지의 가치를 향상하는 사업입니다. 지금까지 2021년 지적재조사 사업 온라인 주민설명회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